한 명이 안 왔어. 라이젠 안 왔어.
로딩 중, 로딩 중.
대머리였어.
이 머리 대머리 멘들 멘들 아기
저건 전술적 헤어입니다. 전술적 헤어.
아이돌 로딩 중.
<laughs>
헬멧 안 바꿨나?
로딩.
너만 야투경이 없는데?
맞아, 나 없어.
머리카락도 없어.
<laughs>
아, 머리 빠지고 있는데.
저분이 왜 없는지 아십니까? 두 발을 쐈기 때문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저런.
욕이 나온다.
그러니까 수류탄 나왔어? 아직 안 나왔지?
선생님, 야투경 없으면 어떡할 거예요?
잘.
암울합니다.
야, 야투경이다.
우리 난이도 뭘로 했지? 나 까먹었어.
난 양심껏 버그는 한 개만 챙기겠어. 그건 또 어떻게 키는 거야?
열화상 레이저로 보겠습니다.
난이도 노멀이니까 뭐 괜찮겠지.
레이저 어떻게 킵니까?
저 PEQ 달아서 키는 겁니다, 이거.
장비 달아야지.
그러니까 키는 뭐예요?
그거 마우스 휠 누르면은
버그 나 2개 챙김.
네.
그 뭐냐, 제가 버그 2개 챙길게요.
아,
나 2개 챙김.
나의 위치를 다 알려주는 flashlight.
<laughs>
그걸로 모스부호로 보내시면 됩니다.
와우, 내 광학. 아, 멋있어. 저 멀리 한 명 발견.
벌써요?
예, 제 쪽에서 이게 6배라서 광학이.
근데 우리 글로 가는 거 맞아?
안 봤어.
우리 반대로 가야 되는데?
자, 한번 봅시다. 네, 반대로 가네요.
네, 반대로 가야 돼, 반대로.
예, 다행히 그렇게 많이 어둡지도 않네요.
아마 이제 아침 시간 돼가는 것 같은데? 몇 시야 아까 보니까.
다행이야.
아, 내 눈! 지금 9시 PM인데?
어우씨, 광학을 이거 떼야 되나? <laughs>
라이트 키까 그냥.
전 도트라서 나쁘지 않은데.
그 도트가 이제 나이트 비전에 비쳐가지고.
네, 저는 근데 그게 심하지가 않아요. 아, 누구의 눈!
<laughs>
아, 뭐 하는 거야, 씨.
난 아님.
우리 여기 있어요.
Help me, we are here.
일단 라이젠이랑 거리 두고 와야겠다. 쟤랑 붙어있다.
아니 먼저 죽이면 안 돼 그냥?
<laughs>
호호호호.
배낭은 내 거.
자네들의 뒤에는 내가 있어.
<laughs>
안 돼.
무기 내 대머리로 만들어주마.
안 돼.
오, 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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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
오, 사람, 사람, 사람. 짜짜짜짜짜짜짜짜.
어디야?
바로 전방에.
저기 전차 있는 저거 뭐야? 에이브람? 뭐야 저거? 바퀴 8개 달린 거.
컨테이너 아닙니까?
바로 아래, 바로 아래.
컨테이너. 아, 차량, 차량.
어,
오예, 도트 때문에 안 보이고.
장전.
다운, 다운.
다운된 것 같은데?
해치웠나?
아, 아파 죽겠네. 나만 연락이 맞는구만.
아, 얘 도트 떼야겠어요, 이거. 아이, 참.
아, 이제 R키 오래 누르면 탄창 얼마나, 아니 원래 보여줬었나? 얼마나 남았는지?
아, 안 보여주지 않았어요?
네, 탄 수로는 안 나오고 얼마만큼 남았는지
예, 네, 그거는 보여줘.
누가 탄창 버렸어요.
뭐 아무것도 없어.
뭐예요?
어? 내 탄인 듯? 저인 듯?
어차피 제 거 저도 있을걸요?
두,
두 벌밖에 안 들어온 거라서.
네, 두 발 나온 거. <laughs>
제 거예요.
아, 아니네.
이거 M4 챙길 사람 있나?
안 챙겨도 될 것 같아. 아니면 그냥 챙겨보자, 일단.
빨리
팔면 되니까.
탄창, 아니, 탄이라, 탄 챙겨, 탄.
챙겨서 뜯을 건 뜯어야지. 뜯어갈 거야. 나도 뜯어갈 거야. 아유, 열 수가 없어.
우르르.
아니, 뺏겼어. 누가 뺏겼어. 안 돼, 이게 안 됐어.
이미 저 친구는 거지가 되었습니다.
안 돼. 내 거는 내 몫은.
네, 저기.
우리 너무 돌아가는데?
근데 방금 싸운 것 때문에.
근데 일로 올라가면 되잖아. 아닌가? 아닌가? 그럼 절로 가면 채석장으로 가나?
아, 어차피 밑에 이거 지금 표시되어 있는 거 아닌가, 이게?
한 번은 근데 올라가긴 올라가야 돼요, 지금. 어이씨, 안 보여. 와, 광학 떼니까 조준점이 하나도 없어요. 가늠자 가늠쇠조차 없는 총.
아니,
<laughs> 감으로 싸야 되네.
오로지 레이저 포인트로 쏴야 됩니다, 이거.
그게 맞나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화방을 달라.
화방이 어딨어.
<laughs>
올라가는 길이 있어야 될 텐데, 여기에.
누가 그에게 화방이란 존재를 가르쳐 주었는가.
죄송합니다. 접니다.
그거 아니어도 알고 있었어.
<laughs>
아니, 옛날에 생각 안 나? 모던워페어였나 콜옵이었나? 일본군 불로 태워 죽이던 거 안 생각 안 나?
아, 월드워.
어. 나는 이미 그때부터 화방이 눈을 떴어.
아씨, 그냥 씹변태네, 그냥. <laughs> 알고 보니 씹변태네.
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너네.
<laughs>
야, 원흉이 따로 있었구나.
아, 그러니까 나라니까. 나 자수했잖아.
그러니까 생각해보니 그것도 너야.
<laughs>
<laughs>
하난 너야.
다른 것도 너야.
뭔가 교전이 일어날 법한 장소군요.
저희 전방.
Good shot, good shot.
야, 그게 보여? 와.
야, 중형도 없이 보고 쏜다. 심지어 맞추고 있지.
아, 다운, 둘, 둘, 둘.
아, 둘 다운. 셋 다운이야, 둘 다운이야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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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셋 다운이죠.
예, 셋 다운.
아, 보인단께.
아, 저기 기둥인지 사람인지 구분이 안 가네, 씨.
일단 쏴.
일단 기둥이 움직이면 쏘고 봐야 될 거 아닌가, 왜?
추가적, 추가적, 추가적. 둘, 둘.
안 보여요.
재장전 창고 건물 앞에 있어요.
봤다. 봤어요. 그렇지.
다운 아닙니까? 다운?
다운인데 왜 서 있는 거 같지?
이게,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간다. 어?
다운, 다운.
다운. 버글버글하네.
아유, 광학 없이 못 싸우겠다 이거. 아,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에?
오로지 레이저로만 싸웠는데, 아, 그게 더 안 보이네 이거.
<laughs>
씨.
도트를 끼시죠, 그냥.
코프는 힘들어요.
이것들이 다 다운돼 있는데 어디에 다운된지 안 보이네.
아, 안 보여. <laughs> 시체가 안 보여.
요쯤에 있을 텐데, 여기 있다.
저기 있다.
여기 시체 널렸습니다. 널렸어 여기.
기름을 들고 있네. 기름 비싼가?
그게 비싸지 않나?
어그다.
탄창 빼야겠다.
초대형 백팩도 있어.
탄창 내놔.
어그 개.
이 친구도 초대형 백팩.
도트 내놔.
어?
아, 뭐야.
도트 내놔.
사격, 사격, 사격.
오.
어.
어디서 총소리가 나는데?
내 앞으로 총알이 날아가는 게 보여요.
빵야, 빵.
문제는 적을 모르겠습니다.
아, 저기 있다.
아.
안 보여.
어디야, 어디야.
저기 있다.
찾았다.
아!
오케이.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
하면 딱.
오, 아파.
아, 이 자식들 왜 이렇게 나를 잘 맞춰?
<laughs>
여기, 저기 내 지나주고 있네.
저기 생각보다 많네.
<clears throat>
아이, 평화롭게 템 파밍하고 하려고 했더니, 씨.
이거 막 탄창 다 빼가고 막.
아, 탄창은 소중하지. 탄창이랑, 탄이랑.
그러니까.
오, 쉣.
오, 무슨.
오케이, 다운, 다운, 다운.
앞에 전방 하나 더 있어.
오!
누가? <laughs> 씨. 아, 깜짝 놀랐네, 씨.
어이씨, 나 재장전 안 해?
탄창이 없는 거지, 주머니에.
No.
클카.
그럴 리가 없는데?
엠빠는 많어. 엠빠 지금 창고에 많아.
AUG 호환 된다고 하지 않았냐?
탄약만 챙겨가요, 탄약만.
어?
아, 그게 탄창에서 탄만 빼서 한 칸으로 보관해요.
AUG 탄창. 예.
어.
탄을 빼서.
탄을 빼야지.
그냥 탄약만 빼는 게.
세상에.
여기 바로 앞에가 저희 그거거든요. 미션 장소.
아, 근데 여기서 헤매지 않았나?
저기 있다.
찾았다. 저 트럭 하나 뒤로 갔는데?
네.
이제 버그 있는 사람 있어? 아, 버그 다 썼는데 나는.
시원이
저 있어요, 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 갖고 있잖아.
키시모님 저랑 가죠.
저 트럭 앞에 적 하나 보였는데?
그럴까요?
오, 와다다다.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아, 나 깜짝 놀랐네. 나 우리 편인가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네.
맞아. 다운. 저기 왜 예수상 같은 게 보이냐?
아, AK야? 아, AK 버려. 네, 라디오만 챙겨가자.
어? 시체입니까 이거?
저기.
어?
포탄 명중.
나이스.
이거 닉네임 그거 뜨는 거 표시 안 하셨어요?
안 죽었는데!
아, 저 해놨어요. 해놨는데 그 뭐가 앞에서 왔다 갔다 하길래 뭐지 이러고 쳐다보다가 <laughs> 어, 저기네 이러고 쐈어. AI가 또 멍청하게 그 벽 비비기 하고 있더라고요. 아직은 AI 개선이 필요하다 이 게임.
잠시만요. 저 지도 좀 확인할게요.
네.
뭐야? 아, 나 죽었어!
어머나.
저런. 오!
어머나.
안 돼! 아!
일단 저기 살리러 갈게요.
아!
넵.
킹받네.
버그 설치 완료.
뭐야, 나 죽은 거야? 안 죽은 거야?
아,
죽은데 살려주러 가지 않았어요?
살리러 가는 중인데 내가 잠깐 뭐가 호출이 와서
아, 이게 죽으면은 리브냐, 아니면은 뭐 spectator냐 뭔가 떠야 되는데 그게 안 떠요, 지금.
응? 저는 떴는데. Spectate.
지금 아예 적 못 잡은 거지.
못 잡았지.
뒤에 저 왔어요.
네. 소리 들려요?
사운드, 사운드. 너무 밝은데?
요 앞이라는 건데. 어우씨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, 저
건물 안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?
후리시키고 죽어가지고 저거 씨.
<laughs> 방금 누가 내 시체 위로 지나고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뒤에 또 있어. 바로 앞에도 있고.
어우, 뭐가 막 총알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?
거의. 바로.
아, 보이는데 나도 지금 맞아가지고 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이, 저만 안 보여요?
아, 잡았어요. 둘 다 잡았어요. 아, 이 사람들이 정말.
아이.
야호!
이 사람들이 회복키트, 부활키트 두 개 다 가져, 두 개 다 썼네, 이씨.
나 아드레날린 인젝션 있어.
아, 그니까 너가 죽었잖아, 근데. <laughs>
아니, 지금 살아있으니까 너한테 주면 되지 않아?
아, 그럼 주면 고맙고.
어떻게 줘, 근데?
땅에 떨고. 두 개나 준다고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감사.
어떻게 바로 탈출하실 겁니까? 어우, flashlight.
아우, 후레쉬 좀 꺼라, 씨.
<laughs>
탈출하죠?
오, 소음기?
탈출 위치 가깝지 않나?
파밍 하나도 못했어.
소음기 뜯어가고
아, 뭐 탄창밖에 안 줘, 이번 판. 탄창만 나와, 계속, 아이템이. 바로
아, 팩, 백팩. 아니구나. 내가 더 큰 거구나.
탈출 지점으로.
탈출, 탈출.
음.
지나가시오. 내가 해 뜨는 거 아니야, 지금?
탈출 지점 도착.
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.
안 어두워.
아까보다 밝아졌어.
그래도 어두워.
아직 11시 PM인데? 11시 PM이 이렇게 밝다고?
뭐, 무슨, 뭐.
피해비면 더 어두워야 되는데 이상하다. 달이 밝나? 그만 오시죠.
아, 햄버거를 먹으면서 해볼까?
음.
어머니가 햄버거를 사오셔가지고.
부럽다, 햄버거라니.